젖었네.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줌인센타 센터장입니다. 이병헌 감독의 두 번째 상업 장편 영화 성인용 코미디 바람 바람 바람입니다.
내 거야. 입으려고 샀어.
나가!
그래, 잘 자.
아, 이 작품은 비록 흥행에 성공하진 못했지만 이병헌의 작품 세계를 구축해 나가는 중요한 단계라고 볼 수 있죠.
그 치킨을 팔자.
닥쳐라.
그럴까?
그러니까 극한직업 같은 초대박 영화를 만들 수 있었던 거 아닐까요?
야, 정신 안 차릴래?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갈비가.
이 영화는 체코의 코미디 영화 희망에 빠진 남자들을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원작이 어떠한 상황에 집중했다면 감독은 상황을 대하는 인물의 감정에 집중했다고 하는데요. 유럽 감성의 성인 코미디를 우리나라 정서에 맞도록 각색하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고 하네요. 그럼 중년 부부의 발칙한 이야기 바람 바람 바람에 숨겨진 감독의 의도와 비하인드 스토리 줌인 시작합니다.
너 엄마 얼굴 기억해?
아, 꺼져!
주민 스토어가 오픈했습니다. 원기회복 명품 해신탕에서 얼큰한 찹쌀 순댓국까지 주민 스토어에서 귀빈정의 상품을 구매하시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뭔가 유쾌한 듯한 휘파람 소리로 영화가 시작합니다. 감독이 직접 휘파람을 불었다고 하네요. 바람 부는 제주도에서 개인 택시를 모는 석근. 중년의 여인이 택시 탑니다. 이곳은 사실 제주도가 아니라 분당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바람 피우는 현장을 잡으려는 중년의 여인.
전 연놈들이 밥 먹으라고 주는 점심시간에 을 치러 가네요.
말도 안 돼. 점심시간에 점심을 안 먹다니.
이병헌 특유의 이상한데 웃긴 말맛. 감독 본인이 농담하는 말투 그대로 대사를 썼다고 합니다.
갑시다.
여긴 진짜 제주도입니다. 그 시간 요리 학원에 다니는 석근의 매제 봉수.
중국 요리 이름들은 참 귀엽지 않아요? 빵빵지.
야무지게 잘 치시네.
어째 분위기가 묘한데요.
와인 좋아해요? 술 없이 놀긴 좀 허전하잖아.
신하균은 현재 발목에 부상을 입어 깁스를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움직임을 빼고 그냥 서서 대화를 나누고 있죠. 이후에 나올 이 장면을 찍다가 발목이 똑 부러졌다고 하네요.
풀어 왜?
이병헌 유니버스의 귀여운 Easter egg. 호텔 앞 불륜 남녀 커플은 이후 극한 직업에서 이 착장 그대로 치킨집 커플로 재등장합니다. 그 난리를 치고도 아직 헤어지지 않았다는 설정입니다.
수원 왕갈비 통닭?
오, 존맛!
대박!
이후 드라마 닭강정에도 손님으로 또 등장하죠.
닭강정 싫어해요.
어? 뭔가 대단한 석근? 잘 보면 티가 좀 나나? 쓱 화장실에 가서 바지 속에 패드를 넣고 왔다고 합니다. 사모님 갑자기 부끄러워진 거 개웃기네.
주말까지 이틀 남았죠? 하루는 술 말고 다른 취미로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루 종일?
남편분과 한잔 하시면 분명히 좋아질 거예요, 부부 사이. 짝꿍이 주는 선물입니다. 건강한 주말 보내요.
아, 하균이 형.
참 병신이.
이곳 역시 분당인데 신하균 집 근처에서 마지막 촬영이었다고 합니다. 집 근처라고 어제 밤 늦게까지 술을 마셔서 푸석푸석한 상태라고 하네요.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그대로 가져와 타이틀로 사용하면서 결말을 암시했습니다. 대구 이월드에서 허리케인을 타며 촬영했습니다. 이걸 타며 무표정을 유지하는 게 가장 어려운 촬영이었다고 하네요. 이어지는 밤씬은 부산에 있는 송정 맛집, 미슐랭 출신 프랑스 오너 셰프가 있는 레플랑시에서 촬영했습니다.
택시를 타면 손님이 키스도 해주고 막 그러나 봐요.
관광도시잖아.
그게 나쁜 짓인 건 아시죠?
사람은 본디 악하니까.
사람은 본디 선합니다.
갑자기 선악설과 성선설의 대결이라고? 반란까진 석근과 그의 매제 봉수입니다.
하여간 그냥 당구 때만 잡았다면 세워라 매워라.
같이 쳤어?
아니?
거짓말은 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봉수를 제대로 감아버리는 석근. 이곳은 제주도의 독채 펜션 까사봉봉입니다. 너무나 사랑스러운 장영남 누나의 애드리브입니다.
어, 걸레 빨았나 봐.
팬티입니다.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이 장면이 영화의 첫 촬영이라고 합니다.
저보고 바람을 피우라는 겁니까?
아니면 상상이라도 해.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죄책감까지 느낄 수 있어. 그게 마약이야. <laughs>
아니 분명 부정적인 면을 말하는 건데 이성민이 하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요. 성민 형님도 이 대사가 너무 어려워서 용문양 팬티를 들고 무려 열네 번이나 반복해 촬영했다고 합니다.
왜 왔냐고?
십만 원 빵 한 판 붙자며요.
눈치도 없이 진짜 당구치러 온 봉수.
야, 이거 이거 뭘로 본 거냐?
저 뒤에 포커스 아웃된 남자는 연기 공부하려고 현장에 방문했다가 한 씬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송지효 친동생 천성문 배우입니다.
제니의 등장. 당구장에 있는 모든 남자의 시선이 한 곳에 꽂힙니다. 어우야, 당구를 한 번도 쳐본 적 없던 이엘은 한 달 동안 속성으로 배우고 연습해서 당구 여신 같은 섹시한 자태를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야, 우라이 쪽 빼려고 힘 조절한 거 봐.
이걸 실제로 이엘이 한 번에 성공했다고 하네요.
싸, 싸.
젖었네.
아니, 별 대사 아닌데 왜 섹시한 건데. 감독이 쓰면서도 걱정했던 대사인데 이엘이 하니까 그냥 납득이 됐다고 하네요.
변태 새끼야!
변태 아닙니다. 교회 믿습니다.
난 성당 다녀 이 새끼야!
이 대사는 이성민의 애드리브입니다. 오, 요즘 인스타에도 이런 거 많이 나오던데 이것은 원작 영화에 나왔던 설정을 그대로 따왔습니다. 과하게 섹시한 여자의 마음은
가져요.
이렇게 뺏는 겁니다.
이 옷 나 입어도 돼요?
입고 주시면 안 될까요?
이것은 대구 약전 골목에서 바닥에 물을 뿌려놓고 촬영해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아침부터 정액을 빼라 그래.
임신을 준비하는 중년의 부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촬영하다 발목을 다친 후라서 다리를 절뚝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송파 마리아 플러스 난임병원의 로비이고 체액실 내부는 세트를 제작했습니다. 야동보다 상상으로 한 발 빼보려 하는 봉수. 처음부터 십구 금으로 계획한 영화이지만 너무 심하게 야하지 않은 건 감독이 좀 쫄아서라고 합니다. 왜죠? 감독님 힘내셨어야죠. 봉수가 운영하는 레스토랑 홀과 주방은 부산 레플랑시 내부입니다. 이탈리안 레스토랑 때려치우고 중국집을 차리고 싶은 봉수.
그놈의 중국집 타령 갑자기 뭐 깨 꽂혀가지고.
하지만 와이프가 들을 생각조차도 안 합니다. 그날 밤
영업 끝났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귀한 손님이
안 끝나면 안 돼요?
짜장면 드실래요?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짜장면을 만들어주는 거, 이거 매력적인데?
뭔 이태리 식당에서 나온 중국 음식이 이렇게 맛있어요?
신하균은 이 장면을 찍기 위해 중국 요리 학원을 다니며 수타부터 웍질까지 엄청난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제주도만의 특색 있는 중국집을 만드는 거죠.
갑자기 찾아온 제니와 이야기가 너무 잘 통하는데 분위기가 상당히 묘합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요리를 해주고 마주 앉아서 턱을 괴고 나를 봐요.
적당히 느끼하면서 애잔한 이런 느낌. 감독은 딱히 뭐 할 게 없어서 그냥 둘의 연기를 감상했다고 합니다.
나 봉수 씨랑 자고 싶어요.
이거 상당히 나쁜 니긴 한데 안 넘어갈 남자가 있을까요?
지긋지긋한 관계의 마지막 순간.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청산할 때 쳐맞았던 순간을 사진으로 남겨 집에 걸어둔 건 제니의 캐릭터를 설명해주는 설정입니다. 일단 정상은 아니란 거죠.
이제 가도 돼요. 갈 때 자켓 가져가요.
다른 여자랑 자고 집에 들어왔더니
술 마신 거야?
어, 대신 술값은 개봉 내라고 그랬어.
평소와 너무나 다른 봉수.
여자의 촉이 발동합니다. 와씨, 그 머리끈을 주머니에 넣어놨네?
응, 뭐?
사실 사각 팬티 속에 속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실수로 싹 다 내려버리는 바람에 현장의 모든 사람이 당황했다고 합니다. 가장 놀란 건 송지효였을 텐데요. 의리로 바로 고개를 돌려서 안 봤다고 하네요. 이 위기를 어떻게 넘겨야 할지... 아하, 형님이 있었네요.
내 거야. 입으려고 샀어.
나가!
그래, 잘 자.
이 의상은 감독이 실제로 집에서 입는 옷을 가져와 입혔다고 합니다.
너 엄마 얼굴 기억해?
아, 꺼져!
음악은 왜 슬픈데? 진짜 개웃기네. 석근의 집 내부는 까사봉봉 펜션 내부에 하얀 벽을 나무 느낌으로 싹 세팅을 바꿔서 촬영했다고 하네요.
바람 필 때마다 인상 찌푸렸으면요. 나 지금 말라 삐뚤어진 건포도 됐을걸요?
이때 이 대사를 한 순간 건포도? 라는 대사를 따라하는 정체불명의 여자 목소리가 녹음됐었다고 합니다. 소름. 귀신이 나오면 잘 된다는 속설이 있어서 솔직히 기대 좀 했었다고 하네요. 귀신은 개뿔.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얼굴에 포커스가 나가있죠. 아무리 찾아봐도 다른 컷이 없어서 그냥 사용했다고 합니다. 반성하고 있다고 하네요.
와이프한테 걸렸어. 미리 벌을 받았으니까 잘못을 좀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나 애인 생겼는데?
아이쿠.
썸녀라고 생각했던 여자에게 애인이 생겼다고 하니까 쿨하게 돌아서는 석근. 편집 기사는 이 걸음이 엔지라고 안 쓰려고 했는데 이 설레이면서 섹시한 컷을 왜 안 쓰냐며 써달라고 했다네요. 바람에 음악에 도로 위 자전거까지 완전 일본 멜로 영화 바이브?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갑자기 이렇게 슬퍼진다고? 이곳은 부산 진구의 한 거리인데 건물 숲과 멀리 보이는 산을 지우고 바다를 심어 제주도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바람을 그렇게 피더니 이제서야 아내의 빈자리를 느끼며 고독에 휩싸인 석근. 화장실에서 넘어진 건 감독의 경험담이라고 합니다. 아무도 없는데 혼자 넘어져서 뇌진탕으로 한 시간이 넘게 누워 있었다고 하네요. 혼자 사는 게 더욱 외롭게 느껴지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영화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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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하인드 스토리 티엠아이 일 탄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이 탄에서 더 풍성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줌인 스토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